네. 어, 이제 곧 십이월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제 다음 주면 벌써 한 해를 마무리하는 십이월이 다가오죠. 그래서 우리의 십이월은 연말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어, 그러면 여러분들께서는 보통 연말에 무엇을 하시며 그 시간을 보내고 계십니까? 저의 어렸을 적 연말의 기억은 어, 가족들과 함께 각종 연예대상, 연기대상, 가요대상과 같은 프로그램들을 보면서 귤을 먹던 시간이 가장 많이 떠오릅니다. 또한 가족들 간에 누가 무슨 상을 받을까라는 그런 서로 간의 질문을, 통, 질문을 통해서 서로 간의 열띤 논쟁도 벌였습니다. 그러면서 누군가 맞추면 봐, 봐, 내가 맞췄지, 어, 내가 맞췄지, 내 보는 눈이 정확해 하면서 서로 이렇게 즐거운 시간을 보냈던 기억이 연말의 기억입니다. 자, 그런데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그 이 연기대상, 연예대상, 가요대상과 같은 어, 그 상 주는 프로그램에 대해서 찾아보았을 때 거짐 대부분의 이런 큰 상들을 주는 그 시간이 바로 연말에 집중되어 있음을 저는 알 수 있었습니다. 그럼 왜 상을 연, 연말에 주는 것일까요? 연초에 주면 안 되는 것일까요? 아니면 연중에 주면 안 되는 것일까요? 연말, 아무래도 십이월은 한 해를 마무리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동안의 것을 평가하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상을 그때 주는 것이죠. 그래서 사회에서는 십이월에 잘한 것은 잘한 대로, 못한 것은 못한 대로 이렇게 결산하는 시간이기도 하는 것이죠. 그래서 결산을 통해 잘한 사람들에게는 보상을 주고 조금 부족한 사람들에게는 자극을 주면서 함께 발전하여 더 좋은 결과물을 만들어내길 바라는 것이 사회의 바람입니다. 이런 모습은 사회의 전반적인 모습이죠. 학교에서도 이러한 모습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방학식이라는 것을 통하여 겨울방학 시작 전에 그동안 잘했던 친구들을 단상에 세웁니다. 그리고 그들을 박수받게 합니다. 또한 회사에서는 고과 점수를 종합해서 인사에 반영하거나 보너스와 같은 금전적인 보상을 합니다. 그래서 십이월은 그동안의 것, 한 해, 한 해 동안 해왔던 것들에 대해서 평가를 하는 시간입니다. 즉, 마무리하는 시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마무리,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바로 끝맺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어떤 일에 대해 이제 끝났다라는 마침표를 딱 하고 찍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구 경기에는 그 경기를 끝내기 위해서 마지막에 올라가는 투수를 마무리 투수라고 하며 미국에서는 그것을 클로저, 닫는 사람이라고 칭합니다.
그래서 연말쯤 되면 우리가 연말을 지내다 보면 많이 사용하는 말, 기억, 어, 많이 사용하는, 우리가 사용하는 말이 있습니다. 바로 유종의 미를 거두자라는 말을 우리는 마, 어, 많이 사용합니다. 이 유종의 미를 거두자, 이 뜻은 마지막에 훌륭한 결과를 남기다라는 뜻입니다. 즉 마지막까지 잘해라, 잘하자, 이런 내용을 담고 있는 것이 유종의 미를 거둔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야구에 빗대어 보면 마무리 투수가 공을 던져 그 경기를 마무리를 잘하면 팀이 승리하고 선발 투수가 승리를 가져가며 또한 스스로도 승리를 지켜냈다 하여 세이브라는 것이 쌓이게 됩니다. 자, 그런데 성도님들, 십이월, 십이월이 정말로 마지막일까요? 마무리 투수가 게임을 끝냈으니 야구는 끝나는 것일까요? 십이월은 한 해를 마무리하는 것일 뿐 우리에게는 일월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야구에서도 마무리 투수가 그 경기를 끝냈을 뿐 다음 경기가 기다리고 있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얼마 전 엘지 트윈스 야구팀이 이십구 년 만에 한국 시리즈를 우승하였습니다. 그러나 이 엘지 트윈스가 우승한 것은 이십삼 년도의 한 해일 뿐 전부 다가 아닙니다. 그래서 올해 영광만에 취해 다음 시즌 이십사 년도를 준비하지 않는다면 이십삼 년도의 영광은 가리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십이월은 마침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바로 쉼표에, 쉼표에 불과한 것이죠. 우리가 매년 겪는 십이월은 그래서 한 해를 넘어 내년을 준비하는 시간인 것입니다. 우리 교회도 그렇습니다. 이제 다음 주면 바로 교회력으로 대림절입니다. 대림, 대림이란 뜻은 오심을 기다린다는 뜻입니다. 오심을 기다린다. 누가 오심을 기다리는 것일까요? 바로 예수님께서 오심을 우리가 기다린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구원자로 오신, 오신 날인 그 성탄을 기다리고 그날을 축하하는 날이라는 것이죠. 이제 그 성탄의 의미에 하나를 더해서 우리의 구원자이시지만 다시 오실 재림주이신 그 예수님을 기다리는 날이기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대림절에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며 우리를 다듬고 정돈하고 준비하는 시간을 가져야 하는 것이죠.
그러나 세상은 언제 어떻게 마무리를 잘하며 유종의 미를 거둘까 생각합니다. 그 말인즉슨 끝까지 자신의 영광과 결과를 창출해내려고 애를 쓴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교회는 세상이 마무리하는 이 시간에 예수님을 통해 예수님으로, 예수님으로 힘입어 새로운 시작을 준비합니다. 끝과 시작이 만나는 이제 다가올 이 십이월 대림의 시간을 통하여 주님께서는 또한 우리를 준비시키고자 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에서도 언급드렸다시피 일어나 기도하라 라 우리에게 말씀하시며 우리를 우리가 기도로서 준비하길 바라십니다. 바로 예수님께서는 이 기도에 능력이 있음을 아시고 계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기도는 우리에게 유혹과 시험을 이길 힘을 줍니다. 예수님께서는 언제나 기도하셨습니다. 바쁜 중에도 하나님과 만나는 시간을 규칙적으로 가지셨습니다. 그것을 오늘 본문에서는 습관을 따라 감람산으로 가셨다라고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십일 장 삼십칠 절에서도 낮에는 성전에서 가르치시고 밤에는 감람산으로 가셨다라는 것을 통하여 예수님께서는 항상 습관으로 바로 기도를 드리셨다라는 것을 우리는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기도하셨던 그런 모습은 공생의, 공생의 시작에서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본격적인 사역에 앞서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으셨습니다. 그 세례를 받으실 때 하늘에서의 소리와 비둘기 모양의 성령의 임재를 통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인정받으셨습니다. 그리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광야에서 사십 일간의 시간을 가지셨습니다. 마태복음 사 장에서도 이 시간을 사십 일 밤낮으로 금식하셨다라며 예수님께서 기도하셨다라는 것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러한 시간을 가지며 예수님께서는 사역을 준비하셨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사십 일간 기도의 시간을 가지시며 바로 무엇을 느끼셨을까요? 사십 일간, 사십 일간의 시간 후에 바로 예수님께서 느끼셨던 첫 감정은 주리셨습니다. 배고픔을 느끼셨습니다. 참 하나님이시며 참 인간이시기에 느낄 수 있는 아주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그런데 그때 시험하는 자, 사탄이 예수님께 접근합니다. 그리고 광야에 보이는 돌들을 명하여 떡덩이가 되게 하라 라고 시험합니다. 우리 인간들에게는 많은 욕구가 있습니다. 그 중에 강한 욕구가 식욕, 수면욕, 그리고 번식의 욕구가 강합니다. 그런데 지금 인간의 삼 대 욕구 중에 하나를 사탄이 만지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식욕은 모든 사람들의 모든 욕구를 한 번에 대변하고 있습니다. 그런 욕구에 시험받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들 이런 유혹에 견뎌낼 재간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생각하실 때 제가 며칠이나 버틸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하루도 못 버틸 것입니다. 음식 없이는, 먹을 것 없이는 단 하루도 버틸 수 없는 모습이 바로 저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금식을 하시는 분들을 보시, 보면 참으로 대단하다, 부럽다 라는 마음가짐을 떨쳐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들은 이렇게 유혹에 약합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라고 말씀하신 아담과 하와도 유혹을 이기지 못했습니다. 보암직하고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게 생긴 선악과 결국 따먹게 되었습니다. 야곱도 마찬가지입니다. 야곱도 인정받고 싶어하는 욕구를 참지 못하여 아버지를 속이고 형의 장자권을 강탈했습니다. 다윗도 그렇습니다. 목욕하는 밧세바를 보고 음심을 참지 못하여 그녀를 범하게 됩니다. 이 세상의 어느 누구도, 성경에 위대하다 평가받던 인물 그 누구도 이 욕구 앞에서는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런 욕구를 이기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바로 그분께서 오늘 시험에 들지 않게 기도하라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바로 기도가 시험을 이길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신 유혹, 시험에 든다라는 것은 죄의 유혹에 빠져 그 영향권 안에 들어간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이 자신이 체포될 때 제자들이 낙심하여 절망할 것을 아셨기에, 바로 시험에 들 것을 아셨기에 일어나 기도하라 라고 오늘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기도가 바로 사단의 시험을 이길 무기이고 능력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십자가를 짊어지셔야 하는 상황 가운데 엄청난 갈등을 하셨습니다. 바로 인간인 참 하나님이시며 참 인간이시기에 인간의 마음이 계셨기 때문에 십자가의 형벌은 두려우셨습니다. 그 모습을 마가복음 십사 장 삼십오 절에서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조금 나아가사 땅에 엎드려 될 수 있는 대로 이때가 자기에게서 지나가기를 구하여. 예수님도 인간의 마음이 있기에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십자가의 그 때가, 자신이 짊어져야 할 그 십자가의 무게가 떠나가길 바라셨습니다. 그러나 이런 인간적인 마음 어떻게 이겨낼 수 있으셨습니까? 바로 기도였습니다. 그러나 제자들, 오늘 본문의 제자들은 어떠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까? 예수님이 데리고 갔던 베드로, 야고보, 요한은 자고 있었습니다. 마태 마가복음에서는 예수님이 기도하고 있던 내내 졸음을 이기지 못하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삼십칠 절에서는 자고 있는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돌아오사 제자들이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시몬아, 자느냐? 네가 한 시간도 깨어 있을 수 없느냐? 이것이 두 번이나 더 반복됩니다. 결국 세 명의 제자는 예수님의 부르심을 따라 감람산에 있었고 예수님의 기도 소리가 들릴 정도로 가깝게 있었지만 졸음을 이기지 못하였습니다. 함께 기도할 것을 예수님께서 따로 말씀하셨지만 결국 기도에 참여하지 못하게 됩니다. 기도하지 못하고 자던 그들은 육체적인 잠에 빠져 있었던 것 뿐이지만 결과적으로 영적으로 깨어있지 못했기 때문에 그들에게 닥친 시험을 이겨낼 수 없었습니다. 예수님이 잡히신 뒤 제자들은 어떠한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까? 결국 예수님을 다 버리고 도망합니다. 절대 배신하지 않겠다던 베드로조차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합니다. 그러나 이 기도는, 그러나 기도는 우리에게 닥칠 시험과 그 유혹을 이겨낼 힘을 줍니다. 예수님은 이 기도를 통해 자신이 꼭 십자가만을 이 기도를 통해 기, 어, 예수님께서는 시험과 유혹을 이겨낼 힘이 있음을 다시 한번 우리에게 전해주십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사십삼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더하더라. 즉 예수님께서는 이 기도를 통해 자신이 꼭 십자가를 져야만 하는가라는 이런 물음 속에 사십삼 절을 통하여 바로 응답을 받으십니다. 바로 이 응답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예수님께 힘을 더하여 주신 것입니다. 바로 천사를 통하여 예수님께 그 시험과 유혹을 이겨낼 힘을 주셨습니다. 아, 누가는 예수님이 가셔야 할, 가셔야 할 이 고난의 길이 사탄과의 영적 전쟁임을 나타내는 동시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며 응답하시고 이겨낼 능력을 주신다는 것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다가올 십이월의 시간은 우리의 필요와 그리고 간구를 들으시는 하나님께 기도하시며 예수님이 오실 그때를 준비하는 그 시간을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는 또한 하나님과 소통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가 인간관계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그것은 바로 소통입니다. 서로 간의 대화가 많이 오고 가야 상대방에 대해서 정확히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사람이 상대방에 대해서 파악하고자 할 때 바로 가장 효과적인 수단이 바로 대화입니다. 상대방을 관찰하고 눈치라는 게 있어서 상대방에 대해서 어느 정도 파악은 할 수 있지만 그것만으로는 부족하고 효과적이지 않습니다.
만약 화장실을 가고 싶다라는 것을 말을 하지 않고 몸으로 표현한다면 그것을 알아들을 수 있는 사람들은 생각보다 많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안다 하더라도, 그 표현을 이해했다 하더라도 나 화장실 가고 싶다라는 말보다 더 정확하고 빠르진 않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오늘 감람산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고 계십니다. 바로 예수님이 찾는 대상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바로 아버지이신 것이죠. 그 아버지께 기도하고 계십니다. 바로 물론 예수님은 참 하나님이시며 인간이셨습니다. 그래서 십자가의 죽음, 그 고통을 피하고 싶으셨습니다. 그래서 십자가를 지지 않더라도 가능한 길이 있다면 다른 방법이, 방법을 택하길, 택하여 주시길 바라셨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십자가를 져야 하는 사실에 대해서 복음서의 기자들은 이렇게 또한 표현합니다. 마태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아버지 할만 하시거든. 마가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아버지께서는 모든 것이 가능하시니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 기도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는 나의 원대로가 아닌 바로 아버지의 원대로 하여 주소서라고 고백하고 있는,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과 소통을 하고 하나님의 아버지의 그 뜻을 알아가게 되는 그런 시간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신 예수님이 말씀하고 계신 나의 원, 나의 원대로 무슨 뜻입니까? 바로 이것입니다. 아버지, 꼭 십자가에서 내가 죽어야만 하는 것입니까? 다른 방법은 없는 것입니까? 아버지께서 모든 것이 가능하신데, 할만하신데 다른 방법도 있지 않을까요? 라고 묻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과 충분히 소통하신 뒤에 아버지 뜻대로 하시길 바라셨습니다. 그리고 그 방법을 따르겠다라고 오늘 말씀하십니다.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여기서 언급하는 아버지의 원, 아버지가 바라시는 것, 하나님께서 진정 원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죄 없는 이의 죽음입니다. 오직 죄 없는 자가 죽어야만 우리의 죄의 고리가 끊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죄 없는 예수님이 죽어야만 우리의 죄의 문제가 해결되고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던 우리가 하나님으로 더불어 화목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뜻을 이루려면 하나님이신 동시에 인간이신 예수님이 죽어야만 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 뜻을 통해, 하나님의 바라심을 통해 우리에게는 새로운 문이 열렸습니다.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의 삶 가운데 생명의 문이 열렸고, 부활하신 주님을 믿음으로써 우리도 죽음 가운데 승리할 수 있는 소망이 생긴 것입니다. 기도를 통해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을 확인하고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에 대해 다시 한 번 더 힘을 내어 기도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아버지의 뜻에 따라 십자가를 지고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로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심으로 해결해 주셨고, 또한 삼 일 만에 부활하심으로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기도는 바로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는 본래 어떠한 절대자와의 교감, 우리가 할 수 없으니 하나님 해결해 주세요, 이렇게 간청하는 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바로 나보다 더 큰 분, 능력이 있는 대리자를 내 대신에 세우는 것이죠. 여러분들의 대리자 누구였습니까? 바로 나의 부모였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릴 때 우리의 부모님이 그렇게 커 보여셨던 것입니다. 키가 작고 덩치가 작더라도 우리가 어릴 때 우리 부모님을 보면 그렇게 큰 산 같은 나무 같은 분이 없었다는 것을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이젠 주님은 그 역할을 내 부모보다 더 크고 세상의 무엇보다 더 크신 창조주이시고 구원자이신 그분께 맡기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바로 그분 누구십니까? 우리의 아빠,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자신을 희생하심으로 믿는 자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실 수 있는 권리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그 권리를 누리면 되는 것입니다. 그 권리를 누리는 방법, 바로 기도입니다. 하나님과 소통하면서 하나님의 의를 확인하고 나의 부족함을 아뢰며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고 행동을 할 수 있게 능력을 달라 간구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셨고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분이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원하는 방법이 아닌 하나님이 원하는 방법으로, 하나님이 원하는 방향에 계실 때 하나님께서 그 능력을 부여주시고 함께하여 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모든 인류가 구원에 이르는 방법을 허락하신 것입니다. 이것을 예수님은 기도로 준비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선돌교회 성도님들, 십이월, 우리에게 다가올 십이월은 한 해를 마무리하며 내가 얼만큼 잘했나 나를 평가하는 시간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실 그날을 기억하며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 사명을 확인하고 하나님께 한 걸음 더 나아가는 시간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다가오십니다. 세상은 십이월을 끝이라 말하며 결과를 취하고 마침표를 찍으려 하지만 주님은 이 십이월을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준비하는 시간으로 삼길 바라십니다. 예수님께서 언제 오실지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더욱더 준비해야 합니다. 기도로서 우리가 다시 오실 그날에 잠들어 있질 않길 바라야 합니다. 신랑을 기다리며 미리 기름을 준비한 다섯 명의 신부들처럼 등불이, 등불의 불이 꺼지지 않도록 잠에서 일어나 기도로 준비해야 합니다. 이제 곧 다가올 대림의 시간, 우리를 구원하신 주님의 사랑과 은혜에 감사드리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이 대림의 시간을 통해 내가 지금 누리고 있는 그 주님의 사랑을 또한 함께 나누는 시간으로 삼으시길 바랍니다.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며 착하고 충성, 충성된 종아 내가 잘하였도다 칭찬받으시며 천국의 기쁨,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기쁨을 우리 주님과 함께 누리는 그런 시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